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은혜를 주셨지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아브라함이 복받은 이유, 아브라함이 복받은 이유가 뭘까요? 아브라함이 복받은 이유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를 때 순종했고요. 믿음으로 따랐습니다. 믿음으로 따랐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많은 축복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핵심이 뭘까요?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가장 큰 축복, 그 축복 가운데 핵심이 뭘까? 아마 그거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주신 일일 거예요. 이삭. 왜냐하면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셨지만 계속해서 말씀하셨던 것, 내게 너로부터 날씨, 특히 사라가 낳는 아이만이 이 믿음의 유산을 이어갈, 믿음의 계보를 이어갈 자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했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그것을 믿었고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하나님께서 이삭을 바치라 할 때에도 아브라함은 기꺼이 하나님께 바치려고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까지 갔던 겁니다. 자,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낳은 자녀가 누굽니까? 이삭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주인공이 이삭이지요. 자, 아브라함에게서 이제 이대인 이삭에게로 넘어갑니다. 믿음이, 믿음의 대가 이제 아브라함에서 시작해서 이 이삭에게로 넘어갔어요. 저와 여러분들, 우리나라도 기독교 역사가 그렇게 깊지 않으니까 당대 예수를 믿은 사람들도 있고 또 부모님 때부터 아니면 그 전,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오 대 정도 되더라고요. 일찍부터 선교사 때부터 예수를 믿었던 사람들의 가문을 보면 오 대 정도 되더라고요. 어쨌거나 저와 여러분들에게 믿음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이 이제 우리 자녀들에게 이어질 때에 처음 믿는 믿음은 굉장히 힘들고 어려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하고 믿음을 따라 행할 때에 그 믿음이 그대로 자녀들에게 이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이대로 넘어간 이 믿음이 어떻게 이삭에게 작용하는가, 또 이대의 믿음을 이어받은 이삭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또 어떤 특징이 있는가, 오늘 몇 가지 특징을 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이십육 장에 이삭의 생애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삭의 인생의 특징은 어떤 게 있을까? 자, 첫 번째 특징은 뭘까요? 이삭을 생각해 보면 이삭에게는 이런 특징이 있더라. 첫 번째 특징은요, 하나님의 보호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보호.
그 하나님의 보호라고 하는 부분이 여기 그랄, 이, 이 블레셋 사람 아비멜렉과의 관계 속에서 나타납니다. 물론 아브라함 같은 경우도 애굽에 내려갔을 때, 그리고 여기 그랄 지역에 갔을 때 동일하게 아내를 자기 누이라고 말해서 위기에 빠졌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똑같이 여기 이삭에게도 그런 이야기가 여기 본문에 주어져 있습니다. 내용이 똑같지요. 근데 이 이야기를 여기에 계속해서 반복해서 쓰는 이유가 뭘까요? 이 창세기의 이 이야기, 똑같은 이야기들이 반복해서 나타나는 이유가 뭘까? 이유는요, 하나님의 보호예요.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어쩌면 이삭도 아브라함도 뭔가 인간적인 한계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두려움도 있고 불안함도 있고, 그런데 그 불안하고 두려운 상황, 주변 환경에 의해서 뭔가 좀 이게 이삭이나 아브라함이 이렇게 극복할 수 없는 어떤 한계들이 있다는 것을 이런 내용들, 죽을까 두려워하는 그 마음속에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애굽에 내려갔을 때 그들이 자기를 죽일까? 또 전에 아비멜렉 그 사람들의 삶 속에 아브라함이 들어갔을 때 그들이 자기를 죽일까? 여기도 이삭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지만, 하나님이 지켜주리라 생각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에 여러 가지 상황, 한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 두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즉시 개입하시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보호하셨던 것처럼 이삭을 보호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도 보호하시는 줄 믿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위기를 당할 때, 지난 주일에도 우리가 두려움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떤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위험이 닥치면 두려워요. 공포를 느끼게 되죠. 근데 누군가가 이것을 통제해 줄 수 있고 나를 보호해 줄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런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담대해져요. 즐길 수 있어요. 기쁨을 거기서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보호하고 계신다. 이삭을 지켜주고 계신다. 두 번째는 뭘까요? 여기 이삭의 생애를 통해서 볼 수 있는 두 번째 특징은 이삭도 아브라함처럼 복을 받았다는 겁니다. 축복을 받았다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그 다른 자녀들에게 다 재산을 나누어서 멀리 떠나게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모든 유산을 누구에게요? 이삭에게 줍니다. 물론 그것이 기초가 되어서 이삭은 굉장히 넉넉하고 부유한 족장으로서의 삶을 살아갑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또 복을 주셔요. 우리 십이 절 한번 볼까요? 십이 절, 십이 절과 십이 절 먼저 읽어보지요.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십삼, 십사 절 더 읽어보지요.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주었던 축복이 여러분들에게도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의 농사를 지어서 몇 배를 얻었어요? 백 배나 얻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 근데 이 아브라함이 받았던 복보다도 이삭은 훨씬 더 많은 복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시기할 정도로 여러분들도 좀 그 정도 복을 좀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어떤 복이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면 돼요. 그게 건강이든 그것이 물질이든 그것이 가족의 행복이든 또 여러분들이 무슨 일을 행하든 하나님이 그걸 축복해 주셔서 형통한 길을 걷게 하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복을 주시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만이 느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만 느끼, 하나님만 알고 계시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을 넘어서서 사탄도 알고 있고 또 이웃들도 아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저 사람에게 복을 주셔서 진짜 저건 하나님 주셔야만 되는 복이야. 우리 빛된교회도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아, 저 교회는 진짜 하나님이 복 주신 교회야. 저 교회는 진짜 하나님이 함께 하셔. 은혜가 우리 빛된교회뿐만 아니라 여러분에게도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이삭에게 있어서 굉장히 큰 특징 가운데 하나는 온유함이죠. 온유함. 그 온유함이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하나는 아브라함에게 순종하는 온유예요. 순종하는 온유. 그러니까 아브라함 이삭을 키울 때 이 이삭을 키우면서 걱정 근심이 없었어요. 그렇죠? 여러분, 그 이삭은 야곱과 에서를 키우면서 걱정이 많았는데요. 이 아브라함은 이삭을 키우면서는 걱정이 없었어요. 다만 하나님께서 그를 번제로 바치라 할 때에 그때 말고는 이삭은 늘 아브라함에게 기쁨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자녀를 키워보셨겠지만 자녀들이 언제 여러분에게 기쁨을 줍니까? 많은 뭔가 잘하는 것도 좋지만 부모 말을 잘 들을 때 순종하는 자녀. 아, 이삭은 아브라함에게 순종했습니다. 근데 또 한 가지 그 온유함이 나타나는 곳이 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양보하는 온유예요. 양보하는 온유. 여러분, 중동 지역에서 우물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우물을 때문에, 우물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고 우물 때문에 사람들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합니다.
근데 그 중요한 우물, 이삭의 종들이 우물을 파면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빼앗습니다. 그럼 그냥 넘겨주고 다른 데로 가요. 그거 지켜야 돼. 싸워서 지켜야 돼. 이삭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냥 양보합니다. 또 팝니다. 물이 나오니까 또 블레셋 사람들이 쫓아와가지고 그걸 빼앗습니다. 또 넘깁니다. 세 번째 팠을 때에 더 이상 블레셋 사람들이 개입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물을 얻어가면서 이삭이 양보하고 양보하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이제 머물게 되는데, 저는 생각해 봤어요. 이삭이 왜 이렇게 할까? 그 수고를 남에게 넘겨준다라고 하는 것 참 오늘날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 내가 수고한 걸 누군가가 빼앗아가요. 내가 병나서 죽어요. 그렇죠? 내가 수고한 것, 내가 수고한 것을 누군가에게 빼앗긴다? 내가 넘겨주면 괜찮은데요. 내가 그것을 빼앗겼을 때에 느끼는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너무너무 큰 거예요. 어쩌면 이삭이 우물을 넘기는 모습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속옷을 달라는 자에게 겉옷도 벗어주고 또 오리를 가자는 자에게 십리를 가지고 그런 마음이 아닐까 생각을 해요. 근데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삭이 이렇게 행동할 수 있는 이유는 뭘까? 그래, 너 가져. 난 또 팔 거야. 그럼 또 물이 나겠지. 사실은 그 중동 지역, 저 블레셋 지역, 거기 남쪽 지역에서 우물을 얻는다고 하는 거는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삭이 양보하는 이유는 뭘까? 양보하는 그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 싸우는 게 귀찮아서일까? 또 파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일까? 아니면 또 다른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이삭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내 길을, 이 우물을 빼앗겼기 때문에 우리는 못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또 살 방편을 열어주실 거라고 하는 확신이 있는 거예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양보할 수 있고, 그래 너 가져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내 마음이 여유가 있고요. 그거 주는 것보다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훨씬 더 클 뿐만 아니라 그거보다 더 큰 것을 내가 얻을 수 있다라고 확신하기 때문에 넘겨줄 수 있는 거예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백 배나 축복을 해주셨다면 하나님이 이제 계속해서 아브라함 이삭에게 축복해 줄 거예요. 이삭과 함께 할 거예요. 그러면 이삭은 막 그거 붙잡고 그거 빼앗기지 않으려고 막 싸우고 안달하고 그럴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또 복을 주실 거예요. 하나님 나와 함께하고 계시니까. 그래서 이삭은 어딜 가든지 우물을 파는 거예요. 근데 파면 물이 나오는 이게 은혜인 겁니다. 이게 은혜.
우리가 우간다에 우물을 두 개 팠습니다. 파서 그 지역 주민들에게 진짜 생수를 공급하는 굉장히 중요한 일을 했는데요. 물론 이제 요즘에는 과학적인 방법으로 물이 어디에 있는지 확인을 하고 우물을 팝니다. 근데 전에는 그냥 팠대요. 그럼 물이 안 나옵니다. 그럼 여기저기 파보는 거예요. 나올 때까지. 그러니까 우리가 우물 파는 비용을 이렇게 주면 그 비용을 가지고 나올 때까지 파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한번 파보고 안 나오면 그만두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물을 파서 물을 얻는다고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삭이 양보할 수 있었던 것은 이삭에게는 그거보다 더 큰 것들이 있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유가 있는 거예요. 내가 뭔가 좀 가지고 있어야 여유가 있는 거거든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돈도 없으면 더 그것 때문에 안달반달하게 되는 거고요. 건강도 없으면 늘 거기에 신경 쓰는 거예요. 여유가 있으면 넘겨줘도 되고 나누어줘도 되는 거예요. 근데 이삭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런 이 우물이라고 하는 것 파서 얻었지만 그거 붙잡고 그거 안 뺏기려고 막 싸우지 않고 또 다른 우물을 파면 거기서 또 물을 얻는 그런 복을 누렸던 겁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삭의 특징이 뭡니까? 이삭, 하나님의 보호가 있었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어 넘겨주면 하나님께서 늘 채워주셨던 그 은혜들이 있는 거예요. 우리 빛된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복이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의 가정과 우리 교회 안에 넉넉하게 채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